위험하기 때문에 며칠 좀 있다가 사랑니를 뺍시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콤비치과 원장 황용입니다. 오늘은 사랑니 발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특히 사랑니가 많이 부었을 때 당일날 발치가 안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는 큰 불편함이 없이 살다가 사랑니가 갑자기 그날 붓고 그래서 너무 통증이 심해가지고 당장 이제 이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병원을 가서 사랑니를 뺀다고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병원에서 지금은 빼면 안 되고 위험하기 때문에 며칠 좀 있다가 사랑니를 뺍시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다는 질문글이 많아서 제가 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사랑니가 붓게 되면은 그 부분이 아시겠지만 조금만 건드려도 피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사랑니가 너무 많이 부어서 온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환자분한테 지금은 사랑니가 부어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마취를 해도 마취약이 잘 안 들고, 그리고 또 사랑니를 빼고 나서도 출혈, 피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사랑니 부은 데를 약을 한 2, 3일 정도 드시고 나서 좀 가라앉히고 나서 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병원에서도 사랑니를 빼고 난 이후에 피가 안 멎거나 출혈이 지속되거나 아니면은 염증이 너무 심해서 그 몸의 다른 부분으로 이렇게 퍼져가지고 더욱 심한 2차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염증의 크기를 줄이고 나서 안전하게 발치를 이렇게 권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간혹 저도 이제 환자분들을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분이 뭐 예를 들어서 외국을 가야 된다던가, 외국을 나가야 된다던가 아니면 지방으로 출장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얼굴이 땡땡 부어가지고, 아니면은 토요일날 이렇게 땡땡 부어가지고 와서 지금 이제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약을 좀 먹고 좀 가라앉히고 뺐으면 좋겠는데 그럴 상황이 안 되는 경우에는 환자분한테 충분하게 사랑니를 빼고 나서 피가 잘 안 멎을 수 있으니까 지혈에 대한 주의사항을 여러 번 고지를 드리고, 그리고 사랑니를 빼고 난 그 부분을 조금 더 이제 많은 실을 이용해서 꿰매준다던가 아니면 지혈제를 충분히 넣어주고, 또 혹시라도 응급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응급실에 가게끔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고지시킨 다음에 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서 괜히 이제 사랑니를 이렇게 당일날 빼주기 싫어서 미루거나 그런 건 아니고, 환자분의 그런 건강이라든가 안전성을 위해서 사랑니가 부었을 때는 마취도 좀 잘 안 되고, 그리고 빼고 난 다음에 출혈이 좀 심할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 염증을 가라앉히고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